LG헬로비전 주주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일월 십팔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LG헬로비전을 쳐다볼 때 우리는 엘지화학의 차트를 한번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엘지화학이 과거에 이십삼만 원대 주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백오만 원까지 주가가 일 년 만에 다섯 배 상승했던 전적이 있어요. LG헬로비전 차트로 돌아가서 LG헬로비전이 최근에 상한가를 친 것도 모자라서 더 올라가려고 이렇게 슬금슬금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한번 가져봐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LG헬로비전은 이번에 나온 이슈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엘지전자와 전기차 충전소 사업을 한다라는 것에 부각이 됐는데, 사실 지금 LG헬로비전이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테마 플러스 이슈로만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당장은 매출과 이익이 커지고 그런 거는 없어요. 중요한 건 주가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엄청나게 많이 붙었다라는 건데, 이 거래량을 통해서 세력들이 얼마까지 주가를 올릴 수 있는지 한번 알려봐 드릴 겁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세력의 매수 신호 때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매수를 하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세력의 우표선에서 익절을 하곤 해요. 제가 오늘 매도한 차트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에브리봇을 팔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이 세력의 우표선을 건드려서 매도를 했거든요. 자, 마우스를 한번 갖다 대보면은 네모 박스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우표선 이만 이천이백팔십팔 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쵸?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오늘 아침에 이만 이천이백팔십 원에 에브리봇 전량 매도합시다 하고 문자 보내드렸고, 저희 목표가를 딱 찍고 이십 원 정도 더 올라가서 전량 체결해주고 주가가 밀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잘 팔았다 이런 말씀을 구독자분들께 했고, 이거는 오늘 매도한 거고 어제 매도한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동방이라는 종목이에요. 어제 이 종목도 차트를 한번 갖다 대보면, 자, 네모박스 제일 밑에 세력의 우표선 삼천사백 원이라고 적혀 있죠. 자, 동방은 삼천사백 원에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려서 최고점을 맞춰드렸어요. 그 다음에 어제 매도한 거는 두 종목이 있었는데 흥아해운이라는 종목도 어제 익절이 나갔거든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집을 해가지고 수익이 나서 어제 얼마에 매도를 했냐면 사천팔백사십 원에 매도를 했어요. 그쵸? 사천팔백사십 원. 어, 뭐야. 이 종목은 최고점이 우리가 팔고 나서도 십 퍼센트나 더 올라서 댓글로 좀 혼이 나고 저한테 문자로 이게 뭐냐 이런 식으로 많이 왔는데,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 파란색 선이 세력들이 파는 선이다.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는 세력들도 예상 못한다. 이거는 뭐냐면 개인들이 주가가 잘 올라가는 종목 있죠. 이렇게 알차 있을 때 이게 상한가 칠 줄 알고 상따라고 불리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불타기라고 하죠. 불타기가 들어와 가지고 사람들이 상칠 줄 알고 사는 거야. 그래서 기세 상승에 의해서 좀 더 간 거지, 이거는 얼마까지 더 올라가는지는 저는 예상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LG헬로비전 또한 제가 오늘 목표 주가를 알려드릴 텐데 LG헬로비전이 이번 호재를 통해 가지고 테마 상승을 한번 겪을 거예요. 그 다음에 끝이냐? 그건 아니에요. LG헬로비전은 이 가격을 찍고 나서 조정을 하고 또 갈 수도 있고 못 가는 기준점이 나오거든요. 그런 기준점을 찾는 게 우리의 숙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LG헬로비전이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서 세력 우표선을 찍었을 때 익절을 하면은 기회가 와요. 여러분들이 또 매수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오면서 고점을 높이면서 기업의 가치가 우상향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매매가 되어진다든지, 아니면 이번 호재는 LG헬로비전한테 큰 이득이 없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버리면 단발성 이슈로 주가가 급등해서 우리가 익절하고 나면은 주가는 회귀 이론에 의해서 원래 횡보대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LG헬로비전 차트로 돌아가서 이 친구가 오랫동안 삼천 원대 횡보를 했으니 이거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회귀 이론대로 주가가 빠져버리면 삼천 원대까지 빠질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죠. 그러면 오늘 제가 목표 주가 알려드리는 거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목표 주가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매주 한 종목씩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 타점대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집하는 종목이 일주일에 한 종목씩 생기고 있는데, 무조건 매집하는 건 아니고 제가 차트를 이천 종목이 넘는 차트를 돌려보면서 이번 주에 가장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애들, 그런 애들을 선별을 해서 드리고 있어요. LG 헬로비전처럼 이런 다이아몬드 때 사가지고 이런 세력 목표가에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이게 제 연락처인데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남기시면은 이런 타점 드린 종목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LG 헬로비전을 지금 자리에서 고민하지 마시고 차라리 바닥에 있는 종목들 매집하셨으면 좋겠고요. LG 헬로비전은 오늘은 목표 주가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준비를 한 거예요. 제가 근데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영상들을 촬영을 하다 보니까 현재까지 조회수는 유튜브를 제가 작년 유월 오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유월 오일 이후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백이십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달성을 했으며 구독자는 이제 이만 명을 향해 다가가고 있네요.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하고 있는데 구독자가 백만 명이 될 때까지는 욕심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소문 좀 내주시라고 종목들을 무료로 알람 문자를 보내드려요. 매수해야 될 때 알람 문자 보내드리고 매도해야 될 때 알람 문자 보내드리니까 LG헬로비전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내고 싶다면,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가에서 까먹지 않고 익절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알람 신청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목표 주가 알려드릴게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오늘 기준으로 목표 주가를 한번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 휴대폰이나 메모장 하나 꺼내셔가지고 지금 알려드린 주가는 꼭 받아 적어 보세요. 자, 마우스를 오늘 주가에 갖다 대면은 네모 박스가 하나 뜨는데 오천오백이십팔 원이라고 나오네요. 엘지 헬로비전은 신용도 가능한 종목이고 시총도 그렇게 가볍지 않은 삼천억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수록 조금 무거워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저항대가 있었던 것처럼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저항대 소화하고 올라가는 주가가 될 텐데 오천오백 원을 넘어가면은 세력들이 익절을 시작할 거예요. 이 세력의 우표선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편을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거는 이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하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세력의 우표선에서 매도하면은 돈을 벌 수 있다. 아까 예시 많이 보여드렸는데 혹시나 아직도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거는 결국에 과거의 전고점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선, 어딘가에 있는 이런 저항선을 알려주는 선이에요. 그래서 저항선을 건드렸을 때는 매도를 해야 되고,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따라 가지고 가끔은 목표가가 갑자기 바뀔 수도 있거든요. 이 종목처럼요. 이 종목도 처음에 이만 원을 생각하고 매집을 했는데 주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만 이천이백 원에 팔았듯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엘지 헬로비전이 만약에 목표 주가가 바뀌면은 제가 목표 주가 바뀌었다고 말씀을 다시 드릴 거고요. 방송 한 번씩 보러 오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좋은 종목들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엘지 헬로비전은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수익이 나서 이 종목이 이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엘지 헬로비전이 가지고 있는 전기차 충전 사업부는요, 얘네가 온전히 갖고 있으면 괜찮은데 이거를 엘지 전자한테 매각을 했어요. 그러면 전기차 충전 사업부가 커지면은 누구한테 이득이에요? 엘지전자한테 이득인 거예요. 엘지 헬로비전은 손가락 빠는 거예요. 아씨, 내가 키운 자식인데 왜 저기 가서 잘 크냐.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상승은 테마로만 보시고 주가가 상승하면은 여러분들 익절하시기를 바라며, 익절하고 주가가 조정할 때 더 올라가려는 차트 아까 보셨죠? 지지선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 또 나타났을 때는 그때 한번 다시 매수 자리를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이런 지표에 대한 유무를 오늘 처음 겪어보셨을 텐데요. 저는 이런 지표를 토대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런 수익을 얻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뭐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어 라는 걸 깨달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돈을 많이 벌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고 싶었던 거 사고 갖고 싶었던 거 가질 수 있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그런 순간들 오시라고 기도 매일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엘지 헬로비전 오늘 팔라고 했던 주가 건드렸네요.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새로운 종목들 드릴 테니까 다음번 방송 때는 새로 나가는 종목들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치사하게 혼자 방송 보지 마시고 친구들이나 가족분들과 함께 시청을 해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